지난 2013년 12월 경남 창원에서 60대 남성 김씨가 사라졌다는 신고가 접수됩니다. 돈 받아오겠다고 나간 사람이 연락도 안 되고 집에도 안 들어오고 이거 뭔가 이상합니다. 이런 가족의 말에 경찰은 이 사라진 김씨가 누구에게 돈을 받아오겠다고 한 걸까? 조사를 시작했고 곧이어 50대 여성 한 명이 주요 용의자로 지목됩니다. 그 여성은 50대의 정여인. 김씨에게 가스 설비를 맡기며 인연을 맺었는데 아우, 자기 자랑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저 김씨, 내가 법 쪽이나 정치 쪽에 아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유명한 변호사, 검사도 거의 다 제가 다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 부동산 쪽도 제가 이래저래 정보가 바싹해요. 자기 인맥을 과시하면서 부동산 투자하라고 살살 꼬드긴 거예요. 이 꼬드김에 넘어간 김씨. 내가 한 6억 정도 투자하면 정말 몇 배 이익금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아우, 걱정 말아요. 내가 우리 김 사장님 부자 되게 해줄게. 몇 배의 이익금을 약속해 6억 정도를 이 김씨가 정여인에게 투자금으로 건넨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정여인의 말처럼 김씨 부자가 됐을까요? 부자는 무슨, 투자한 지 1년이 지나도 10원 한 톨 못 받는 상황이 된 거예요. 내 피 같은 6억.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 김씨는 내 돈 6억 다시 돌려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못 준다는 거예요. 투자금 빼겠다고 왜 못 줘? 말이 안 통하니까 이 김씨는 정여인을 찾아가서 그냥 너나 나나 농약 먹고 콱 죽자 하면서 돈 달라고 위협하고 독촉하는 상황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라진 김씨와 정여인 사이에 채무관계, 원한관계가 확인된 거예요. 누가 봐도 이 정여인이 수상한데, 하지만 이 정여인에겐 결정적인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김씨가 실종된 당시에 저는 창원에 있지도 않았어요. 지인 농장에 가서 사과를 샀고요. 인근에 사는 동생한테 김장 배추까지 받아왔어요. 확인해보세요. 경찰 확인 결과 이 정여인의 알리바이는 모두 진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60대 김씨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이 사건 같은 경우 실종자 김씨의 차는 가해자로 추정되는 정여인의 집 앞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씨의 휴대폰은 집에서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 의령군에 있는 한 저수지 인근에서 신호가 딱 끊긴 거예요. 차는 왜 여기에 있으며 핸드폰은 왜 여기에서 끊겼지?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스스로 집을 나간 게 아닌 이건 분명 범죄 사건이다. 경찰은 휴대전화 위치가 확인된 저수지 인근을 수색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보이지 않았어요. 경찰은 김 씨의 핸드폰 통화 목록을 조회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종 당일 정여인과 통화한 기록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통화를 한 건데, 하지만 정작 정여인은 자기는 이 사건과 관련이 없다. 김씨 어디 있는지 모른다. 나는 김씨가 사라진 그날 동생과 함께 거창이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다. 라고 발뺌을 하니 이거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경찰은 바로 거창이라는 곳을 갔다고 하니까 정여인이 들렸다는 곳을 다 탐문 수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지인들이 네, 그날 정여인 왔다 갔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에 경찰은 정여인이 그래도 의심스러우니까 혹시 정여인이 마을 사람들 몇 명까지 포섭해서 알리바이를 조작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의심에 해당 지역 CCTV까지 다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정여인 말이 맞네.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선 이 정여인 굉장히 의심은 가나 결정적인 증거가 없어서 이 알리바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의심은 가는데 알리바이가 확실한 상황. 경찰은 김씨와 정여인 둘 사이에 6억 원이라는 거액의 돈거래가 있었다는 걸 알고 정여인에게 캐물었습니다. 이 돈은 뭐냐? 범죄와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정여인, 그거는 김씨에게 돈을 빌렸는데 투자금으로 빌린 거였어요. 어떤 땅을 사면 5억을 벌 수 있는데 그 땅을 사는데 김씨 돈을 빌려달라. 그리고 계약을 체결하는데 계약이 좀 잘 안 되니까 접대 비용으로 쓰게 1억을 더해서 6억을 빌려달라 라고 했던 거예요. 그 땅이 그린벨트로 묶여있던 곳인데 곧 해제가 된다. 해제되면 6억이 16억, 106억이 되는 마법을 보여주겠다 해서 투자금으로 받았던 돈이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여인이 말하는 6억이 16억, 106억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다는 그 땅. 그 땅은 진짜 있는 땅이었을까요? 경찰 확인 결과 그런 땅은 없었습니다. 정여인의 거짓말이었어요. 그렇다면 이런 정여인의 거짓말을 김씨는 끝까지 몰랐을까요? 아니요, 알았습니다. 김씨가 정여인에게 사기당했다는 걸 알고 바로 6억을 돌려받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계속 안 주니까 아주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내 전재산인데 이거 없으면 나 죽는데 싶으니까 농약을 들고 정여인을 찾아갔던 거예요. 너 나한테 돈 안 주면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자기 돈을 받으려고 위협적인 행동을 한 건데, 이때 어떻게 정여인은 흥분한 김씨를 잘 설득해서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며칠 더 지나 증발하듯 김씨가 사라진 거예요. 사실 이 정여인 보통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전과를 가지고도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정여인은 사기 전과만 3범인 여자였어요. 사기 측면에서는 상당히 악질 중에 악질이었습니다. 악질. 2007년에서 2008년쯤 자기 다른 지인한테 땅을 되팔면 상당한 차익이 생기는데 돈을 투자하면 이 차익금의 30%를 주겠다며 4천만 원 정도를 뜯어냈고요. 그리고 땅을 사면 5억 원 정도 벌 수 있는데 그 돈이 조금 모자르니까 한 달만 빌려주면 그 차익금을 주겠다면서 또 비슷한 수법의 3건 정도의 사기 전과가 또 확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동산 쪽으로 계속 사기를 치고 다니는 거죠. 그 금액만 총 1억 원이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실종된 김 씨도 6억 원을 투자했고, 그렇다면 이 억 단위로 놀잖아요. 이 많은 돈을 정여인은 모두 어디다 썼을까요? 정여인은요, 이 많은 돈을 자기 개인 사리사욕 채우는 데 썼습니다. 쇼핑하고 놀고 먹고 남의 피눈물 쏟으며 모아온 돈을 어영부영 다 쓴 거예요. 여러 가지로 정여인이 너무 의심스러운데 정여인의 알리바이는 정확했습니다. 이 알리바이가 깨져야 경찰 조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특히 이런 지역사회 같은 경우는 사건 해결을 위해서 경찰이 추가적인 범죄 첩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이때 역시도 이 정여인의 남동생, 이 남동생의 지인이 정여인과 그녀의 남동생의 행동이 뭔가 조금 이상하다고 경찰에 첩보를 제공한 거예요. 이에 경찰은 그 첩보를 중심으로 해서 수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딱 이 타이밍에 이 정여인 도망을 갑니다. 왜 도망가? 이거는 딱 봐도 아, 수사 방향이 자기 쪽으로 쏠려올 것 같으니까 심리적인 압박을 느껴서 도망갔네? 싶잖아요. 그래서 경찰은 바로 남아있는 남동생을 불러 집중적으로 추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홀로 잡혀온 이 동생, 경찰의 추궁을 이기지 못하고, 사실 김 씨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하면서 모든 범행을 자백합니다. 수사의 끝이 보이죠. 그리고 얼마 안 가 도주한 정여인도 잡혔는데 웃긴 게 이 정여인 멀리 도망간 것도 아니에요. 아주 가까운 거창 읍내의 한 원룸에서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50대 정여인 단독 범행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알리바이를 같이 만들어줬던 남동생까지 가담했던 겁니다. 도대체 사건의 그날 김 씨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채권자만 없애면 이 돈 안 갚아도 돼 라고 생각을 했던 걸까요? 2013년 12월 1일 남동생과 함께 있었던 정여인이 김씨에게 전화를 겁니다. 어머 김씨, 우리 같이 점심이나 먹을래요? 그렇게 불러내서 정여인 그리고 그녀의 남동생 그리고 김씨 이렇게 셋이서 고스톱을 쳐요. 그렇게 한창 치다가 정여인이 나는 지금 일이 조금 있어서 둘이 잠깐 치고 있어? 그러면서 쓱 빠진 거예요. 원래 고스톱이 한 번 치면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피해자 김씨가 푹 빠져있는 상황을 노려 고스톱판에서 나온 정여인. 바로 주방으로 가서 미리 준비해둔 둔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그 둔기로 김씨의 머리를 마구 내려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고스톱을 잘 치고 있다가 둔기에 맞아 돌아가신 거예요. 그렇게 김씨가 숨지자 정여인은 남동생과 함께 시신을 비닐로 싼 다음 경남 거창의 한 야산에 유기를 했습니다. 고스톱을 치자면서 방심한 틈을 타 둔기로 무차별 폭행을 한 건데 범행 도구까지 미리 준비를 했고 심지어 알리바이까지 만들었죠. 이 두 사람이 알리바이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일단 김씨 시신을 자루에 담은 뒤에 거창의 한 야산으로 가서 그냥 버려두고 옵니다. 그 다음 그 인근에 있는 전 시동생 집에 가서 사과를 사요. 경찰이 추적하면 알리바이가 성립되라고 한 거죠. 그런데 다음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시신을 유기한 곳이 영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냥 두면 경찰한테 걸릴 것 같아. 그래서 다시 가서 묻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묻으러 갈 때도 또 동선이 나와야 되니까 그때는 유기 장소에 다시 가서 묻은 후 인근에 있는 동창생네 집에 가서 김장 배추를 받아왔던 겁니다. 그리고 범행에 사용했던 둔기는 그 마을 국도변에 있는 개울가에 버리고 휴대폰은 아까 말한 저수지 인근에다가 버렸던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범죄자들은 범행이 딱 들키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 내가 한 행동은 정당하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이 피해자들을 비난하는 형태로 많이 나온다고 해요.
특히 여성 범죄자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사망했을 때 돌아가신 분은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해자 남성이 나를 성폭행하려고 해서 내가 때려 죽인 거다 등등 이런 식으로 좀 주장을 많이 한다고 해요. 이 정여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히려 사망한 피해자 김씨를 모독했어요. 김씨가 저한테 막 같이 살자고 동거하자고 계속 강요하잖아요. 제 몸에 막 손대려고 하고. 그래서 죽인 거예요. 하지만 이런 정여인의 주장, 재판부에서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지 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변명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정여인과 남동생 모두 법정에 서게 됐는데 살해를 얼마 정도 가담을 했냐, 누가 주도를 했냐에 따라서 형량도 각각 차이가 나게 되죠. 수사기관과 법원의 판단이 서로 조금 달랐습니다. 이 수사기관에서는 이 정여인이 범행을 주도했다라고 봤고 남동생은 살인을 방조한 혐의가 적용된다라고 해서 두 사람을 공범으로 판단해 기소를 했어요. 그런데 법원에서는 당시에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이 두 사람의 어떤 진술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살인에 대한 어떤 모의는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이 살인은 누나였던 이 정여인이 우발적으로 갑작스럽게 한 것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남동생의 방조 책임을 묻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면서 2심에서 살인을 주도했던 정여인에게 계속 본인의 범죄를 부인하고 죄질이 아주 나쁘다고 판단, 35년형을 선고했고 남동생 같은 경우는 살인 방조 혐의는 무죄가 나오고 살인 이후에 사체 유기를 도운 혐의만 적용해서 징역 3년이 선고됐습니다. 사기꾼에게 사기당해서 자기 돈을 돌려받으려 했다가 오히려 살해까지 당한 말도 안 되는 사건이죠. 피해자가 무슨 죄예요? 독한 여자. 그래서 오늘은 돈 받으러 간다 나갔던 남성이 실종돼 살해된 채 돌아온 안타까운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